단장님 가만히 계시고 장관님한테 여쭤보잖아요.
그걸로 참 사이가 폐지.
지난번에 세월호 고철 판매 관련해서요. 세월호 조사위원회에서 보관하라고 지시한 선체 절단물 잘 보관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디 표 잠깐 보시면은요.
그렇습니다.
이 표는 해양수산부가 제출한 선체 절단물 폐기 자료입니다. 분류부터 처리량, 추정 물량까지 전부 다 선체 절단물이라고만 표기되어 있는데 장관님 이 표 보고 어떤 점검물이 어떻게 폐기됐는지 아시겠어요?
제가 뭐 저 전문가가 아니라 전혀 뭐 세세하게 알지는.
예, 아무튼 잘 보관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버렸는지도 모르는데 잘 보관하고, 장관님 4.16 세월호 유가족협의회 홈페이지 자료 한번 보시죠.
예.
이곳에 선체 절단물 하나하나 중요성을 평가해 놓은 게 있어요. 하나 한번 여쭤볼게요. 램프. 선박의 출입로 역할을 하는 부품인데 이 좌측 램프통에 물이 새어 들어가가지고 침몰이 가속화됐다는 분석이 있어요. 이 부품 절단할 때 핵심 점검물이라고 해서 한바탕 난리가 나서 이거 폐기됐어요? 안 폐기됐어요? 마스터, 선체 갑판 수직으로 세운 기둥, 세월호 침몰 당시 가장 먼저 파손된 부품, 이거 진상규명의 가장 중요한 증거이기 때문에 보존해야 된다라고 평가해서 이거 버렸어요? 안 버렸어요?
마스트 폐지된 게 마스트 지지대입니다. 지지대. 그걸로 참 사이가 폐지.
단장님 가만히 계시고 장관님한테 여쭤보잖아요. 세월호 진상규명의 가장 중요한 증거이기 때문에 상징으로 보존되어야 한다고 평가해 이거 버렸어요? 안 버렸어요?
자, 의원님.
나머지 폐기물에 대해서 무엇을 버렸는지조차 모르겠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말씀을 하십시오.
근데 언론에 나오셔가지고 장관님은 세월호 점검을 잘 보관하고 있다라는 게 이게 앞뒤 말이 됩니까?
예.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보관은커녕 이게 어떤 점검물을 폐기했는지도 모르는 분이 어떻게 그거를 잘 보관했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뭘 버렸는지 뭘 보관하고 있는지 말씀을 하십시오.
그게 거짓말이죠. 이재명 정부 들어오셔가지고 하시겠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일부 지금 어떤 점검물들을 폐기했는지조차도 지금 해수부에서 답변 자료에서는 없다고 지금 저희들에게.
이것은 전부 윤석열 정부에서 결정해서.
윤석열 정부 때 폐기한 거는요, 선체 내부에 쌓인 플라스틱 내부 반출물이었고요. 점검물에 해당하는 세월호 선체 절단물은요, 2025년 7월 30일 날 폐기를 완료한 겁니다. 불과 열흘 뒤에 이 선체 절단물이 폐기물로 최종 확정한 것이고, 따라서 우리 해수부 장관님께서 둘 중에 하나만 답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적한 사항은 선체 절단물 폐기에 문제가 없다면 이제 세월호 침몰 원인을 밝히시면 되는 거고요. 그동안 음모론에 편성했던 그 과거의 행태들에 대해서 반성하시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선체 절단물 폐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면 그 즉시 핵심 점검물 훼손에 대한 책임을 지시면 되고요. 국민들께 사과하면 되는 겁니다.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답변 주시면 될 것 같고.